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귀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 원미동에 위치한 대단지 4개 동 아파트 현장 나와봤는데요. 입주 세대도 총 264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인 만큼 규모가 많이 큽니다. 기본적으로 인프라로는 주변에 7호선 춘의역 종합운동장역도 도보 5분 내로 이용 가능하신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GTX 또한 이미 2개 노선이 운영이 되어 있긴 한데 총 3개 노선까지도 더 들어올 예정이다 보니까 나중에 미래 최대 수혜지로도 보시기에도 전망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 인프라로 또 초중고도 학군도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도 거주하시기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주변에 재래시장, 대형마트, 인프라 또한 다 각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변 생활상권도 되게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주차 또한 중요하실 텐데요. 지하 2층까지 이제 완비가 되어 있는 주차장이 시설이 되어 있으며 130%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세대당 주차 한 대까지는 무조건 거의 가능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지하에 또 대규모 1000평 정도 규모로 해서 피트니스 클럽뿐만 아니라 스크린 골프장이나 이런 현장들도 서비스 센터도 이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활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전실 공간부터 꼼꼼하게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부터 소개 드릴 건데요. 우선은 우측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4개 동으로 해서 거울장 들어가 있으시고 신발장도 총 3개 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 보시면은 하부 띄움 시공까지도 이제 들어가 있으셔서 신발 이제 두시기에도 공간 충분히 좋으실 것 같고요. 바닥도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입구 도어 같은 경우에도 3중으로 해서 지금 깔끔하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으로는 거실 공간부터 꼼꼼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우측 공간부터 보시게 되면은 벽면도 포세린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지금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벽면에 기본적으로 따로 이제 TV 같은 것도 벽걸이 TV 시공하시기에도 공간 충분히 나오실 것 같아요. 가로 길이 폭 대략 보시게 되면은 한 4m 가까이 나오시게 되는데 TV 아래 따로 수납장 같은 거 TV 다이 두시고 활용하셔도 공간 충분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좌측 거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 거실 공간도 길이감은 대략 4m 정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 4인용 소파라든가 거실에 소파 긴 기역자식으로 된 소파 두시기에도 공간 충분히 나오실 것 같고요. KCC 이중 창호로 해서 지금 시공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소음이나 방음적인 부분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옵션 들어가시고요. 무물형 천장식으로 해서 LED 조명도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인데요. 우선 주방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시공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 디귿자식으로 깔끔하게 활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 따로 식사하시거나 이러시기에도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인 옵션으로는 인덕션 들어가 있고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게 화이트톤 들어가 있고요. 싱크대 공간도 아주 개수대 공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좌측 보시게 되면은 비스포크 냉장고 3대가 있으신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현장이기 때문에 따로 냉장고 혹시 준비하셔야 되거나 입주 현장으로 보시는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옵션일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안방 한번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방인데요. 우선은 안방 가로 길이나 세로폭 보시게 되면은 거의 한 3m 정도 가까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방의 침대도 킹 사이즈나 패밀리 사이즈 두시기에도 공간 충분히 나오실 것 같고요. 앞에 조망권 또한 지금 확 트여 있는 현장이라서 막힘없이 구간 잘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게 되면은요, 천장에도 이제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서도 시원하게 여름에 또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 이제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화장실 공간도 충분히 지금 세면대, 변기 다 있고, 젠다이저 선반 건조 거치대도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작은 방 한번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이제 중간방 사이즈로 대충 보시게 되면은 3m 정도 가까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자녀분들 이제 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공간 충분히 나오시고, 침대도 뭐 싱글이나 싱글 사이즈나 이런 것도 두시기에도 가능하면서 책상이나 이런 공간 충분히 두셔도 사이즈는 충분히 잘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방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가로폭은 두 번째 방과 같이 거의 한 3m 정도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서 보통 이제 세 번째 방이 이런 식으로 베란다 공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방이 좀 약간 작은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또 침대 두시고 책상 같은 거 두시고 충분히 다용도 목적으로 쓰신다고 해도 공간 충분히 잘 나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 공간도 세탁 건조 두시기에도 공간 활용 충분하시니까요. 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거실 화장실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인데요. 우측 공간 보시면은 샤워부스 공간도 해바라기 부스 공간으로 따로 이제 샤워시설 깔끔하게 잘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세면대 변기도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따로 거울 수납장도 보시게 되면은 수건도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게 공간 나오시고, 젠다이저 선반대에도 충분히 공간 활용 수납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네요. 타일 또한 아이보리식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들어가 있어서 화장실 또한 되게 쾌적한 상태입니다.
오늘 현장 잘 보셨나요? 우선은 저희도 여기 현장이 너무 괜찮은 현장이라서 찾아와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앞전에 설명 도와드렸던 대로 지하철 또한 역세권 위치에 위치하기도 하지만 GTX 또한 지금 3개 노선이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노선이 운영될 예정이고 최대 수혜지로 위치도 근접했기 때문에 실거주하시기에나 투자하시기에도 너무 현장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 또한 투룸, 쓰리룸 현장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렴하게 2억대부터 현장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현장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자세하게 좀 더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